Maybe I could be your solace. Maybe I could be something more. Well, baby, it's always summertime. When I'm with you, that's not a lie. Well, maybe you could be my solace. 네 말투가 날 위로해. 내 심장.
안녕하세요 여러분, 쌤쌤입니다. 살랑살랑 봄바람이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런 날씨에 가방 속에 쏙 넣어가지고 나가면 좋을 미러리스 카메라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카메라 종류가 하도 많아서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이시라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카메라는 캐논 EOS R50인데요. 캐논에서도 워낙 카메라 종류가 많이 나와서 뭘 사야 될지 고민되실 텐데 EOS R50은 캐논에서 출시되는 보급기 라인으로 초기 투자 비용 부담 없이 가성비, 가심비 모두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카메라예요. 특히 이번에 카메라에 대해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나 초보 크리에이터를 위한 새롭고 유용한 기능이 많이 생겨서 입문용 카메라로 선택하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스타그램 사진 촬영이나 릴스, 유튜브 촬영용으로 딱인 캐논 카메라 EOS R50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보여드릴게요. EOS R50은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저는 오늘 화이트 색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인데 그립 부분을 포함한 앞부분은 밝은 회색으로 되어 있어요. 잘 어울리는 투톤으로 매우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그립 부분은 미끄럽지 않은 소재로 되어 있어서 손에 쥐었을 때 편안하고 안정감 있게 잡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 제품 제가 딱 들어보고 놀랐던 점이 바로 무게인데요. 이렇게 가볍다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가벼웠어요. 약 375g의 무게로 EOS R 시리즈 중에 가장 작고 가벼운 crop body라고 합니다. 제가 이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던 EOS R10도 정말 작고 가볍다고 느꼈었는데 이건 더 작고 더욱 가벼워져서 휴대성은 물론이고 사용하기에도 매우 간편해서 좋더라고요. LCD는 회전형이라서 셀피 촬영할 때 굉장히 유용하고요. 또한 이 LCD 모니터를 터치해서 설정을 조작할 수 있어서 카메라를 처음 사용하시는 경우에도 스마트폰을 조작하는 것처럼 빠르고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전면 상단에 로고 있는 부분 옆을 살짝 들어 올려보면 내장 플래시가 나오는데요. 빛이 부족하다고 생각될 때 사용하면 매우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위쪽에 multifunction shoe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마이크를 연결하기도 하고 또 어댑터를 이용해서 스마트폰도 연결하기도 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쪽에는 마이크 단자가 있고 반대편엔 USB-C 포트와 마이크로 HDMI 포트가 있는데요. 이 USB-C 포트로 전원을 공급해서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어서 깜빡하고 배터리를 충전하지 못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이 부분이 다양한 촬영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모드 다이얼인데요. 카메라 입문자분들도 쉽게 알 수 있도록 각각의 촬영 모드마다 가이드를 제공해주고 있어요. 이때 화면을 터치하면 메뉴를 선택할 수 있어서 조작하기가 매우 편리했어요. 빨간 버튼을 누르면 동영상 촬영이 시작되고요. 앞쪽에 촬영 버튼을 누르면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캐논의 삼각대 그립인 HG100TBR인데요. 가벼운 카메라와 매칭하니 들고 다닐 때 딱 좋았어요. 그립감도 좋았고요. 걸어다니면서 셀프 촬영할 때도 한결 편리하더라고요. 삼각대가 필요할 경우에 이렇게 다리를 펼쳐서 세워주면 됩니다. 일단 튼튼해서 카메라를 잘 받쳐주고요. 무엇보다 정말 좋았던 게 이 리모컨인데요. 이 부분이 분리가 되면서 무선 리모컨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저는 이런 거 세트로 맞춰주는 걸 좋아하는데 기왕이면 삼각대 그립도 캐논 제품으로 깔맞춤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촬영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이 캐논 EOS R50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더 나눠보도록 할게요. 캐논 EOS R50은 crop 없는 4K 30p 동영상 촬영이 가능한데요. 와이드 촬영이 crop 없이 가능해서 더욱 풍부한 화면을 고화질로 담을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또한 새롭게 개발된 2420만 화소의 고감도 센서가 탑재되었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스마트폰보다 센서 크기가 훨씬 커서 자연스러운 아웃 포커싱 효과와 노이즈가 적은 촬영이 가능했어요. 저는 카메라 구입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초점인데요. EOS R50에는 EOS R6 마크 2에도 적용되어 있는 dual pixel CMOS AF2를 entry 모델 최초로 탑재하여 보다 빠르고 정확한 피사체 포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람, 동물, 차량은 물론 말, 기차, 비행기 등 다양한 피사체를 검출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어서 더 이상 초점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이 편안하게 촬영할 수 있었어요.
EOS R50에는 브이로거들을 위한 재미있는 기능들이 많이 추가되었는데요. 그 중에 hybrid auto mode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Hybrid auto mode로 사진 촬영을 하면 촬영 직전의 장면이 동영상으로 저장이 되고 그 동영상들이 자동으로 합쳐지면서 재미있는 영상이 만들어져서 브이로그 동영상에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동영상 편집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 수 있고 사진 촬영 직전에 재밌는 모습들을 담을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또 요즘 유튜브 보면 언박싱 영상들 종종 접하실 수 있는데요. 저도 언박싱 유튜버로서 이 기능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클로즈업 데모 동영상 모드는 카메라에서 가장 가까운 피사체로 초점이 빠르게 전환해주기 때문에 제품 소개하는 영상 찍을 때 매우 유용하더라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초점이 이동하는 영상 표현 기법을 활용하면 좀 더 감각적인 영상 촬영이 가능한데요. 포커스 브리딩 보정을 지원하는 렌즈를 장착하고 동영상을 촬영하면 초점 조작으로 인해 발생하는 화각의 변동을 자동으로 보정하여 화각 변동이 거의 없는 자연스러운 영상을 촬영할 수 있어요. 이렇게 찍은 동영상들은 브이로그 영상 편집할 때 중간중간에 넣어주면 굉장히 감성적인 영상이 되는데 마치 전문가가 찍은 영상과 같은 효과를 줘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동영상 IS 모드는 손떨림이 보정된 동영상을 촬영하는 모드인데요. IS 모드 설정 버튼이 이렇게 촬영 화면에 배치되어 있어서 이 버튼을 눌러서 빠르게 원하는 모드로 변경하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편리했어요. IS 모드가 강할수록 손떨림 효과는 강해지지만 화각이 좁아지기 때문에 카메라를 고정하고 촬영할 땐 바로 IS 모드를 끄고 촬영하고 움직이는 상황에선 또 바로 모드를 변경해서 사용하면 되니까 진짜 유용하더라고요. EOS R50은 IS 통합 제어로 IS를 탑재하지 않은 렌즈를 사용하더라도 손떨림을 효과적으로 억제시켜줘서 보다 안정적인 동영상 촬영이 가능한데요. IS를 탑재한 렌즈를 사용할 경우 더욱 강력한 손떨림 보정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요즘 유튜브의 쇼츠나 인스타그램의 릴스 영상을 정말 자주 보게 되는데요. EOS R50을 사용하면 세로 영상을 더욱 편하게 제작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카메라를 회전시키면 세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데 여기 카메라 아이콘이 보이시죠? 삼각형 모양이 가리키는 방향이 영상의 상단이라고 표시되는 부분이라서 알기 쉽더라고요.
또한 가로 모드로 촬영을 하더라도 마커 표시 기능을 이용하면 모니터 화면에서 미리 화면 비율을 확인하면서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특히 저는 SNS용으로 자주 쓰이는 9:16, 1:1 비율로 표시해서 촬영을 했는데 편집 시에 잘려나가는 부분이 생길까 걱정할 필요 없이 편하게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요즘 저의 취미생활은 사진 찍기인데요. 뭘 찍어도 잘 나오는 카메라가 있으니까 사진 찍는 게 더욱 즐겁더라고요. 캐논 EOS R50은 초당 최대 15매 고속 연속 촬영이 가능한데요. 강아지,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 사진 찍을 때나 움직임이 많은 아이들 사진 찍을 때 매우 유용할 것 같았어요. 또 소리 없이 촬영하는 저소음 셔터 기능을 활용하면 잠자는 아기나 소리에 예민한 동물들의 사진을 찍을 때 유용했습니다. EOS R50에는 촬영부터 보정까지 한 번에 도와주는 장면 Intelligent Auto 모드가 있는데요. 자동 모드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사용자들이 좀 더 창의적인 이미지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에요. Creative Assist 기능을 활용하면 화면에서 미리 필터 효과가 적용된 모습을 볼 수도 있고 원하는 색감을 골라서 촬영을 할 수도 있고요. 배경 흐리기 효과라든지 밝기 조절도 손으로 터치하면서 조작해 줄 수 있어서 초보자분들도 사용하기에 아주 쉬웠어요. 새로 추가된 기능인 Creative Bracketing은 셔터를 한번 누르면 사용자가 지정한 설정으로 촬영한 이미지 외에도 카메라가 자동으로 밝기와 색조가 다른 여러 가지 이미지를 자동으로 촬영해주는 기능이에요. 이렇게 한번 촬영으로 다양한 색감의 사진을 자동으로 얻을 수 있고요. 촬영된 결과물 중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고 자동으로 촬영된 이미지의 설정을 확인해서 다음 촬영할 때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로 참고를 할 수도 있습니다. 어드밴스 모드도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데요. 역광의 상황이나 야경을 촬영할 때 이용하면 정말 편리한 기능이었어요. 알아서 너무 멋진 결과물로 자동 촬영을 해주는데요. 이 기능은 정말이지 카메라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더라도 고퀄리티의 사진 촬영을 하기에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없으면 서운한 뷰티 기능. EOS R50에는 예쁜 피부 효과 모드가 있어서 피부를 보다 아름답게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찍은 영상과 사진을 손쉽게 SNS에 바로 업로드까지 할 수 있는데요. 캐논의 카메라 커넥트 앱을 휴대폰에 설치하고 블루투스나 와이파이로 카메라와 연결하면 카메라로 찍은 영상과 사진을 휴대폰에서도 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SNS에 바로 업로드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사진을 찍어놓고 메모리 카드 꺼내기가 귀찮아서 대충 휴대폰으로 찍는 일이 많았는데 이 앱을 활용하면 고퀄리티의 사진이나 영상을 바로바로 SNS에 간편하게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했어요. 이때 영상 사이즈를 IPB Lite로 선택하고 녹화하면 더욱 가벼운 용량으로 저장돼서 SNS에 포스팅하기 적합하니 이 부분도 꼭 참고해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캐논 EOS R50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사진과 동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많은 기능이 있어서 촬영하면서도 너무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카메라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더라도 원하는 모드만 선택하면 촬영부터 보정까지 똑똑하게 해주고 결과까지 너무 만족스러워서 카메라 조작에 대한 부담은 없고 뭔가 전문가스러운 사진과 동영상을 원하는 그런 입문자용 카메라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딱인 카메라인 것 같아요. 컴팩트한 디자인이라 언제든지 가방 안에 쏙 넣고 다니면서 브이로그 촬영하기에 정말 딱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급형 수준의 저렴한 가격이지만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성능의 엔트리급 카메라로 가성비 있고 영상미와 감성까지 풍부한 영상을 담을 수 있는 브이로그 카메라로 캐논 EOS R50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 출시 기념 프로모션 진행 중이니까요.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은 기간 내에 구매하시고 정품 등록 후에 선물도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 가지고 돌아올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